여러분 반갑습니다. 분당채플 청소년지구를 섬기고 있는 강지환 전도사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이사야 19장 16절에서 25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인나로 함께 나눠볼 텐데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인간은 어떠한 모습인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이사야 개론을 듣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혹은 이사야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가 있다면은 여기 보이는 이 링크를 따라서 가시면은 이상현 목사님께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꼭 한번 듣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점, 혹시 아직까지 본문을 읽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은 밑에 더보기를 누르면은 링크와 그리고 본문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쭉 써놓을 거예요. 그거를 꼭 한번 읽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19장 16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에서 나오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하나님은요, 불가능할 것 같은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에서 말하듯이 태양신만을 섬기고 있던 이 당시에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그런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고 계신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요, 인간의 모습인데요. 인간의 모습은요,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21절에서 22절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모습을 보시고 그 앞에 시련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시련이 우리의 가는 방향을 바꾸자는 것인데 나쁜 방해가 아니에요. 내가 잘못된 길로 간다는 그거를 돌아서게끔 하기 위한 그런 시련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나의 삶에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내야 할 것인가? 전도사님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삶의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고치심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주신 시련 가운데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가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요, 분명히 어려움과 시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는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큐티를 준비하면서요, 한 가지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나서 잠깐 나올 텐데 그 찬양 꼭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쉬울까봐 링크도 밑에 같이 걸어놨으니까 한 번 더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가 잘 살아가길 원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담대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생명의 길을 따라갈 때 우리가 앞에 있는 그 시련으로 무너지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청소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Oh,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Oh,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Oh, I am living. Come on, somebody shout this out. Nothing is impossible. I'm not gonna live by what I see. I'm not gonna live by what I feel. 'Cause deep down I know, deep down I know that you're here with me. Yeah. And I know that you can do anything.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Yeah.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Oh, and nothing.